예, 광야의소리 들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십구 년 이월 육일 수요일 그 오후인데요. 이상하게 미국에 대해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이상하게 그 새해 연설을 그 신정이 아니라 구정이라고 할까요? 우리 이 동양이라고 할까요? 아시아권에서는 특히 그 구정이라고 루나, 그 루나 칼렌더라고 해서 음력을 중심으로 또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는데요. 그 음력 생일을, 새해를 맞았는데 이 미국 대통령이 이 음력 새해를 맞아서 어, 미국에서 그 국가 연, 국가 그 국회 연설을 했습니다. 아, 참 그런 것도 참 특이하면서 어쨌든 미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를 리드하고 있습니다만 과연 그 배후에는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히 있는지 그건 잘 아직도 그 미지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잠깐 한번 볼까요?
Thank you very much, Madam Speaker,
예, 감사합니다. 아, 대변인 그리고
members of Congress,
모든 그, 그,
the First Lady of the United States,
모든 그 회원, 우리 국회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미국 United, 미국, 미국의 영부인을 소개합니다. 아, 미국 하원에서 지금 연설하고 있는 미국 대통령입니다.
and my fellow Americans.
친애하는 미국 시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순간
We meet tonight at a moment of unlimited potential.
정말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는 새로운 그 하원을 시작하게 되었고, 어, 나는 여기에 서서 여러분들의 역사적인 이러한 놀라운 이것들을 미국 사람을 위해서 잘 해주기를 바랍니다.
Congress, I stand here ready to work with you to achieve historic breakthroughs for all Americans. Millions of our fellow citizens are watching us now, gathered in this chamber, hoping that we will govern not as two parties, but as one.
예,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바라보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의회에 모여서 우리는 그 두 가지 정당이 아니라 하나의 이 정당으로서 한 국가를 지금 이루고 있는 강력한 미국이 되었습니다. 예, 어떤 사람 일어나는 사람이 있고 앉는 사람이 있고 다양하네요. 여기도 박수 치는 거 보니까.
The agenda I will lay out this evening is not a Republican agenda or a Democrat agenda.
오늘 저녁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떤 그 공화당 문제도 아니고 민주당 문제만 아니고 이 모든 것들은 미국 전체의 사람들에 대한 그 하나의 중요한 그 현안이 아닐 수 없습니다.
It's the agenda of the American people. Many of us have campaigned on the same core promises to defend American jobs and demand fair trade for American workers, to rebuild and revitalize our nation's infrastructure, Reduce the price of health care and prescription drugs, to create an immigration system that is safe, lawful, modern, and secure, and to pursue a foreign policy that puts America's interests first.
아주 핵심적인 문제로서 우리 미국인들의 어떤 직장의 문제를 변호하며 미국 사람들을 공정한 무역에 일할 수 있도록 하면서 새로운 그 미국의 활력을 도와주고 우리 미국에 대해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기 구축하며 또 국가적인 여러 가지 그 잘못된 인플레이스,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개선하면서 또한 여러 가지 이런 이민 시스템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잘 해결하면서 안전하고 그 법적으로 현대적인 그러한 그 나라를 우리가 만들고 국가적 외국과의 어떤 국계, 국, 그 외국과의 어떤 이러한 모든 정책을 잘 우리는 그 미국의 이익에 준함으로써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잘 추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미국에게 또 우선적인 기회를 주면서 우리는 또 서로 용기를 함께 그 속으로 돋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There is a new opportunity in American politics if only we have the courage together to seize it.
박수 치는 사람도 있고 안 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네요. 서로 눈치 보는 사람도 있고 여자들은 또 박수 안 치고 특이하네요.
Victory is not winning for our party.
승리는 그 우리의 어떤 정당에 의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모든 그 국가적인 승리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을 가만히 보면 그 연설문을 안 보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대부분 연설문 좌우에 이렇게 다 보고 읽는 거와는 전혀 다른데요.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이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뭐가 일어나면 일어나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 자기들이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 박수를 칩니다. 기립박수라고 하죠. 또 여기서 우리 한국 사람들과 동양 사람이 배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거꾸로 이 동양 사람을 서양 사람들이 배우진 않거든요, 솔직히. 음. 자, 그렇게 지금 하원에서 지금 하원 여자, 여성 최 여기 의장이 있고 여자분이 있고 여기 부통령이 앉은 상태에서 지금 그 연설을 하고 있네요.
This year, America will recognize two important anniversaries that show us the majesty of America's mission and the power of American pride.
올해는 굉장히 중요한 우리 미국의 중요한 사명을 그 회복하고 미국인의 어떤 자부심과 자존심을 갖는 중요한 것들이 되고 올해 유월 달은 우리 칠십오 주년의 중요한 어떤 이러한 그 시간이 될 겁니다.
In June, we mark seventy-five years since the start of what General Dwight D. Eisenhower called the Great Crusade, the Allied liberation of Europe in World War Two.
특히 그 드와이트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이러한 모든 것들을 볼 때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고 <clears throat> 유럽과의 어떤 그런 관계와 또 이런 모든 관계 설정에 매우 중대한 그 한 해가 될 것으로 봅니다. 여기 막 군인 장성들이 여기 다 와 있네요.
On D-Day,
합, 합참의장과 이런 모든 것들. 자, 자, 이런 것 속에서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그 연설을 잠깐 들어보면서 저는 그 미국, 미국이 이제 북한 노스코리아와 관계를 언급할 때 올해 이십칠 일, 이달 이십칠 일 정도에 베트남의 그 베트남에서 노스코리아와 만나서 뭔가 평화를 하겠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미국은 전쟁할 마음이 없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실 노스코리아 같은 곳은 전쟁을 통해서 심판을 하는 것이 그래도 하나님의 공의인데, 예, 미국은 하나님 위에 서서 어, 용서를, 거짓 용서와 그, 그 불의의 어떤 타협하는 이러한 평화 공생을 취하는 걸로 봐서 굉장히 그 위험한 문제가 아닐 수 없고요. 특이한 사실 하나는 어쨌든 이번 달에 이번 이월 달은 항상 일 년 동안, 일 년 연중 가장 짧은 달 아니겠습니까? 그런 달 그 마지막 거의 이십칠, 팔 일 정도의 베트남에서 노스코리아와 만나서 뭔가 평화의 그, 그 당근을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결국은 베트남 같이 그 노스코리아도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되지 않겠냐, 이것으로 쉽게 말해서 그 노스코리아를 다루려고 하는데요. 과연 이 문제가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뉴스 보면서 얼빠질 필요는 없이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오셔야지만 죽음이 극복되고 사탄 마귀가 천년 동안 옥에 잡히며 예수님이 분명히 그 오셔야지만 이 모든 평화가 이룩되고, 이룩, 이룩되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은 정사와 권세를 주시고 이 땅에 태어나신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만왕의 왕이지, 세상에서 이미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유력한 인물이 되고 학연지연을 통해서 세상에서 누릴 것 다 누렸다면 우리 주님 만나기 어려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 시대를 밝게 바라보면서 어쨌든 잠시 잠깐 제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 하원 연설을 잠깐 봤는데요. 어, 특이한 상황 하나는 어쨌든 노스코리아에 대한 그 언급인데요. 그것이 이달, 이달 이십칠 일인가요? 이십칠 일, 이십칠 일인가 팔 일인가 그리고 이십칠 일로 보통 예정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언급한 부분이 좀 특이하기 때문에 제가 잠깐 언급합니다. 이월 달 결국 평화라는 이름으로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만 성경은 진정한 평화는 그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진정한 왕이 없는 것이죠. 시 편에도 보면은 이 편에도 보면은 보세요. 음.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 아들이 누구죠? 예. 예수님이십니다. 일차적으로. 음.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부수리라 하시도다. 결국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권세를 다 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에서도 주님께서는 이십육 장에 보면은 어, 그죠? 음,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끝절에도 보면은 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하잖아요. 예수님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대권을 가지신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다니엘서 봐야 됩니다. 이렇게 연결되면 반드시 다니엘서에 가야 되는데요. 다니엘 칠 장에 한번 가볼까요? 하나님이 예수님, 아들 예수님 앞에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게 하고 그 모든 권세를 다 맡긴 것은 이미 태초 이전에 계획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보십시오. 다니엘 칠 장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누구죠? 예수님이시죠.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며 성부 하나님께 인도되는 모습이죠. 우리가 여기에 같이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그 나라는 폐하지 않을 것이요. 어떤 나라죠? 예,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울 천년왕국부터는 영원히 사라질 나라가 아닙니다. 천년왕국 후에 잠깐 사탄 마귀를 옥에서 꺼내는 이유가 또 한 번 천년왕국의 육으로 태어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유혹하게 허락하심으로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최종 천년왕국 후에 잠깐의 사탄 마귀가 놓이면 이제 모든 게 끝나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천년왕국부터는 주님의 나라는 절대 없어지지 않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모든 왕의 왕이 되시고요. 그 철장, 철장으로 다스린다고 한 그 주님께서 요한계시록 이 장의 두아디라 같이 썩은 교회, 그리고 거짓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 이세, 이세벨이라는 여자 선지자, 특히 여자. 여자가 왜 문제가 있느냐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먼저 따먹었고 또 여자가 여자라는 자체의 위치를 안 지키고 말해서 사탄 마귀에게 귀가 너무 이게 열려있기 때문에 속고 있거든요. 저가 하나님의 종인 줄 알고 저가 특별히 무슨 예수님의 종인 줄 알고 선지자인 줄 알고 여자들이 많이 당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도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통해서 완전히 풍비박산나고 사탄 마귀에 돌아 완전히 넘어간 교회가 이 캐톨릭을 대표하는 모든 세상의 음녀교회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기는 자는 철장 권세를 준다고 했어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만국은 어떤 권세일까? 만국은 무슨 권세입니까? 아까 뭐 트럼프 대통령까지 미국 다스리는 권세예요? 한국 다스리는 권세예요? 예. 이 만국은 천년왕국의 왕노릇하는 권세입니다. 이해하시나요? 음. 그 첫 열매가 육천 년의 열매들은 주님을 만나게 돼요. 거짓 선지자들을 이겨야 됩니다. 성경을 떠난 자들을 이겨야 됩니다. 공중권세 잡은 사탄 마귀에 속아서 공중에 누가 내려왔다, 예루살렘에 간다, 휴거다 하면서 이렇게 혹사무민하는 요, 요런 자들을 다 이긴 자들밖에는 철장 권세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두아디라 같이 썩은 교회와 여자 이세벨 선지자라고 자칭 선지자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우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세웠다고 속이 귀, 귀신이 귀에다 속이 거짓말 하거든요. 이런 자들은. 그러니까 선지자인 줄 알고 착각하다 다 불못에 가는데 이런 자들을 강력하게 이기는 자들은 가장 타락하고 완전히 바벨한, 바벨한 교회에서도 예수님을 제대로 섬겼기 때문에 철장 권세를 받게 되는 겁니다. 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 주셨고 예수님께서 철장 권세를 교회에 준 겁니다. 이해하시나요? 뿐만 아니라 그에게 새벽별을 준다는 것은 이 철장 권세를 받고 주님께서 재림하시면서 이 땅에 천년왕국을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주님을 먼저 죄악 세상에서 첫째 부활로 어, 이러, 그 주님을 만나겠다는 승리를 약속받은 것이 두아디라 같이 거짓 선지자 여자 이세벨을 이기고, 이걸 이기지 못한 것은, 이기지 못한 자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세요. 큰 환난에 던지잖아요.
작은 환난이 아니라 여기 큰 칠 년 대환란이 떨어진다는 거죠. 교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교회는 큰, 큰 환난에 떨어지면 죽음 아니면 짐승표를 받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환난에 던져지면 그들은 거기서 연단을 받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대부분이 천년왕국의 백성으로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이해하시나요? 자, 그런 차원에서 잠깐 그 예수님께서 그래서 요한계시록 그 이십 장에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 더불어 왕노릇한다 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여러분 이 세상에 미국이라는 나라와 또 대통령과 이런 왕, 세상의 군왕들이 아무리 이렇게 세상에서 찬란하게 박수, 박수치고 일어나고 앉았다고 하더라도 글쎄요, 뭔가 좀 안타깝다, 불쌍하다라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부럽습니까? 예, 부러움은 이미 진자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주님이 나, 나, 세울 그 나라에 예, 주님과 더불어 다스릴 그 소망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June sixth, nineteen forty-four, fifteen thousand young American men jumped from the sky and sixty thousand more stormed in from the sea to save our civilization from tyranny.
굉장히 이건
Here with us
군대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지금 굉장히 그 천구백사십사 년에 있었던 그 많은 그 젊은이들이 그 특별 훈련을 통해서 낙하를 해서 어떤 큰 어떤 사건에 대해 지금 언급하면서 그 독재자에 의해서 뭔가 큰 그, 그죠? 그 어떤 그 전과에 대해서 이렇게 성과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계속해서 당연히 미국으로서는 이러한 그 군사적인 대국이니까 이런 언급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이렇게 계속된 그 연설이 오늘 어쨌든 있었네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이제 이런 강력한 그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왜 미국이 이스라엘의 평화에 집착하느냐, 이 문제를 영적으로 다뤄야 됩니다. 자, 그것이 이제 올해 우리가 잘 바라보면서 깨어있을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그렇게 미국은 이천십구 년 그 음력 새해를 맞이해서 미국 하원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연설을 했네요. 그 중에 핵심적인 문제 하나는 노스코리아를 평화적으로 만나서 베트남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경제대국으로 되게 해줬다는 이러한 당근으로 베트남에서 만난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 과연 이 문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합당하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고 예수님이 기뻐하신 일일까요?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 일과 세상 정치에는 관심이 없고 어, 거기에 인볼브된 필요도, 인볼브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이 오셔서 세울 그 나라, 정말 우리 예수님과 더불어 이 첫째 부활에 참석하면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된 교회인 첫열매가 되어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 더불어 왕노릇하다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의 천년왕국의 그죠? 백보좌 심판이 지난 다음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나타나고 새 예루살렘 성이 그곳에 내려오면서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우리 예수님과 영원히 그곳에 살게 될 겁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돌아오리라. 뭐죠? 땅의 왕들, 예, 천년왕국에 승리했던 교회들, 저와 여러분들이 천년왕국의 영광을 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새 예루살렘 성으로 비로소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사람들이 만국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 천년왕국에서 사탄 마귀가 천년왕국의 끝에 옥에서 나와서 여기 미혹되지 않고 이곳에 이긴 자들이 그 영원한 세계로 이월될 겁니다. 유월될 겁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그 십구 장에 사탄 마귀가 잠깐 나와서 또 한번 이십 장 잠깐 나와서 천년의 참에 사단이 옥에서 나와서 미혹할 때에 성도들이 진과 사랑하시는 성이라는 천년왕국의 특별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가 천년왕국 왕권을 받은 이곳을 두르면서 반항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처리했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에 걸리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그죠? 음. 사람들이 되어서 천년왕국의 사람들이 만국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또 역시 같이, 같이 거기로 들어가게 되어서 영원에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의 왕들은 육천 년 교회 시대의 왕이 된 요한계시록 이십삼 장에 사탄 마귀와 거짓 선지자와 성경을 떠난 자들과 이 미혹하는 모든 이 사이비와 거짓 이런 자들을 이긴 진정한 교회의 신부들, 진정한 다섯 처녀들입니다. 땅의 왕들은. 그런 다음에 이들과 같이 천년왕국 속에서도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사탄 마귀 옥에서 나왔을 때도 미혹에 걸리지 않고 어, 사랑하시, 성도들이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를 때 합류하지 않고 불못, 그 불, 불심판을 받지 아니한 그 사람들도 역시 새하늘과 새 땅에 예, 그 천년왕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함께 사탄 마귀가 불못에 던져지고 들어가게 되면서 완벽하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다 천년왕국뿐만 아니라 영원생에까지 다 가게 되는 겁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서 모든 게 결정됩니다. 여러분은 어린 양 창세 이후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은 있을까요? 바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짐승 세력이 이 땅을 지배할 때 교회는 다 떠난 것을 여기에 말해주고 있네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는 다 짐승에 경배한다. 그러니까 땅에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있을 수가 없고 하나님 다 데려가실 겁니다. 모든 보배를 다 찾아갔어요. 우리는 주님이 보배지만 주님은 우리를 보배로 보십니다. 이해하시나요? 음.
그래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모든 사람들은 다 경배하게 된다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 팔 절에 되어 있죠. 어린 양의 생명책, 바로 예수님을 믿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한 결과 짐승을, 그리고 거짓 선지자와 거짓 사도, 거짓 목자, 목사, 그리고 발람의 기운, 니골라당, 이런 모든 예수님을 흠집내고 성경을 쓰고 받는 더럽고 추한 악한 자들, 자기만 지옥 가면 되는데 모든 이런 것들을 유혹하면서 사탄 마귀에게 자기 모든 영을 내어준 그런 자들, 요한계시록을 예수님의 계시록을 완전히 오염시키고 자기들이 그 어떤 그 그죠? 유익으로서 성경을 완전히 그, 그, 그 난도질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한 자들 모두가 다 불못에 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주님이 오실 그 시간은 가까운데 인생 자체는 별거 아니에요. 태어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내가, 내가 살아생전 주님이 안 오시면 조용히 우리가 떠나서 주님 앞에 가서 부활을 기다리면 됩니다. 살아있을 때 주님 오시면 너무도 좋겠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인 저와 여러분들 최후의 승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